서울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300m 3세 오픈 루키레이스 2구요. 4번 재축 로그인은 직전 데뷔전에 1200m 출전하여서 안정적인 발주 이탈 이후에 빠르게 선두권 외곽에 가담해 나갔고 직선에서 선두권 치고 나와서 최선 역주를 펼치며 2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아직은 주행 중에 고개가 높고 주행 자세가 뻣뻣한 단점이 포착되지만 양털 코굴레 승인장구 착용하고 출전하여 이를 보완하고 있고 이번에 다시금 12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앞선이 그리 강하지 않은 구도 속에서 출발 이후 적극적으로 선두권에서 레이스 운영이 유력시되는 가운데 훈련 시 쾌조의 컨디션 바탕으로 다시금 편성 호기를 맞이하여서 연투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9번 살바도르와 5번 빈체로큐, 7번 라이언하트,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2번 마스터 콰이곤입니다. 주행 심사 시 출발 이후 순간 스피드는 다소 부족했지만 내측으로 진로를 택하여 꾸준하게 선두권 추격에 나섰고 직선에서 기수의 부조에 순응도 높은 면모를 보이며 날카로운 종반 탄력 선보이며 여유있게 능검 통과하였습니다. 마체는 얇지만 근성을 갖춘 신마로 평가되며 훈련을 거듭할수록 더욱 완성도 높은 탄력을 선보이며 데뷔 전부터 강공이 기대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암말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첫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5번 삼정레이디는 데뷔 후 두 번의 경주에서는 맞상대 강하고 빠른 흐름의 외곽에 자리하고 다소 불리한 전개 운영을 펼치면서도 연속해서 착순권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이번에 3번 레이스로지가 선행주도 레이스를 펼치는 구도에서 출발 이후 수월하게 2선에 자리하고 레이스를 펼쳐낼 수 있겠고 한결 유리해진 전개의 이점을 분명 극대화할 수 있는 만큼 최근 연달아 착순권의 아쉬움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이경주는 이번에 편성옥이 맞이하여 절호의 입상 찬스가 도래한 5번 삼정레이디를 축마로 놓고 후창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후창마 999 고배당 마필까지 섭렵하는 작전으로 환수 최강의 고배당으로 짜릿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700m 레이스 2고요. 3번 로폰 기드래곤은 데뷔전에서는 늦발과 주행 불량으로 그야말로 최악의 전개 운영으로 입상 실패 졸전을 펼쳤지만 직전에는 1700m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뚜렷한 실전 변화 보이며 발주가 매끄럽지 못한 상황에서도 빠르게 선입권 가담하여서 종반 짱짱한 탄력을 선보이며 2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제는 주행 자세가 안정적이며 한결 파워감까지 장착된 면모로 이번에 다시금 1700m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진 가운데 발빠른 선행마 전무한 구도 속에서 인코스 배정받아서 출발 이후 매우 수월하게 선행주도 레이스가 가능해졌고 전구간 최선두권 최적 전개를 바탕으로 유리한 전개 이점 극대화하며 입상 한자리 확실시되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1번 영원포텐과 4번 마루별, 11번 플라잉럭키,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2번 선더럭키입니다. 데뷔 후 단 한 번의 입상 성과도 없지만 실전 거듭할수록 꾸준하게 전력 변화가 눈에 띄고 있고 출발 이후 순간 스피드는 다소 부족하지만 직선에서의 종반 탄력은 이번 편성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보유하였고 훈련 시 한결 업그레이드된 탄력도 선보인 만큼 분명 막판에 한 박자 빠르게 올려붙일 수 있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200m 레이스 2고요. 토요경마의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입상 가능마가 포진한 경주로 혼전도가 높은 접전구도이지만 적중의 자신감은 물론 배당의 기대감까지 큰 경주가 되겠습니다. 출전마들 대다수가 자력으로 입상할 수 있는 편성이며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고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이지까지 확인되는 만큼 바로 그 마필을 축마로 놓고 때려야만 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놓고 승부할 마필은 최근 초라한 성적으로 인해 관심을 덜 받고 있기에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따라서 토요 서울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사경주는 직전 석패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관심 마필이 전력 재정비하면서 이번에는 입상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적정거리 출전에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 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700m 레이스 2고요. 7번 강나루는 흐름에 상관없이 전개가 자유로운 장점을 보유하였고 최근 단계적으로 거리를 늘려서 1400m 레이스까지 연전 연투를 이어가고 있는 상승세의 마필입니다.
이번에 다시금 1400m 레이스에 재도전 나서는 가운데 앞선이 느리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였고 훈련 시에도 절정의 컨디션을 선보인 만큼 5등급 약체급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유리한 전개 이점을 극대화하며 연투가 확실시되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11번 스터닝 플래터와 9번 벌교디와이, 5번 원더풀 스피릿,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4번 쌍옥루입니다. 최근 연달아 맞상대 강한 구도에서 빠른 흐름에 적극적으로 전개 운영을 펼쳤지만 막판 한 발 부족한 면모로 착순권에 만족해야 했지만 이번에 훈련 시 한결 업그레이드된 컨디션을 보이고 있고 강력한 승부 의지를 바탕으로 실전 변화 기대치 높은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400m 레이스 2고요. 10번 골든 잭팟은 단거리 연투를 이어가다가 직전에 1400m 첫 도전에서 아쉬운 3착이었지만 이번에 동거리 재도전 나서는 가운데 앞선 흐름에 상관없이 전개가 자유로운 장점을 보유한 만큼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입상 한자리 유력시 됩니다. 8번 어메이징 스타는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바탕으로 이번에도 선행 강공 작전이 주요할 입상 도전마입니다. 1번 학산마초는 동거리 추입으로 입상 전력이 있고 인코스 배정받아서 적정거리 출전해 전구간 내선 최적 전개로 입상 도전합니다. 11번 라운주월스톤은 승급전 늘어난 거리에서도 연투 가능한 전력이고 5번 골드시대는 직전에 인기 대비 졸전이었지만 이번에 유리한 전개 이점을 극대화할 복병 전력. 서울 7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600m 레이스 2고요. 토요경마의 세 번째 특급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자력 입상 가능한 출전마들이 다수 포진하여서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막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엇비슷한 능력의 인기마들이 현장 배당판을 인기도를 분산시키면서 결정적 후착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당일 현장에서는 액면의 인기마가 배당판을 주름잡겠지만 이번에 민병철이가 강력한 노림수를 두고 있는 고배당 승부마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7경주는 민병철의 가쿠시 마필로 팬 여러분들께 강하게 믿음을 드리면서 기필코 통쾌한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600m 레이스 2고요. 6번 구최강은 거구의 체격 조건에 힘좋은 마필입니다.
데뷔 후 두 번의 경주에서 모두 입상을 차지하였고 특히나 직전에 1400m 출전에 빠르게 인코스 선입권에 자리하고 종반까지 탁월한 결정력을 선보이며 2착 입상에 성공하였고 이번에 거리를 늘려서 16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앞선이 그리 강하지 않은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였고 내재된 스태미너를 바탕으로 장거리까지 경쟁력을 갖춘 마필인 만큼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10번 히어로삭스와 8번 킹칼레, 9번 티나케이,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1번 파이널 축제입니다. 훈련 컨디션이 변화가 뚜렷한 마필이며 직전부터 초반 스피드가 확연하게 보강된 면모로 이번에 전구간 인코스 선두권에서 유리한 전개 운영이 가능하겠고 훈련 시 한결 강화된 스태미너를 바탕으로 전구간 최선 역주를 펼쳐낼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700m 레이스 2고요. 11번 이클립스 더킹은 작년도 루키스테이크스 특별경주에서는 맞상대 강한 구도에서 어쩔 수 없는 졸전이었지만 도입 시의 높은 기대치답게 최근 연속 입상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마필입니다. 출발 이후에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바탕으로 직전에 1400m 첫 도전에서는 선행 강공작전을 펼치며 막판까지 끈기 있는 탄력을 선보이며 우승에 성공하였고 이번에 4등급 승급전의 거리를 늘려서 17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출발 이후 최선두권 장악하고 가장 유리한 전개 운영이 보장되어 있고 여전히 절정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나갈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7번 엘도라도 놀부와 3번 금악명장, 6번 아크로마린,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10번 브라이트카이입니다. 이번에 승급전에 대폭 감량 혜택을 톡톡히 누릴 수 있겠고 거리 늘려서 1700m 첫 도전에 나서는 가운데 모래피해 2선 외곽 자리하고 전개 운영을 펼칠 수 있겠고 직선에서 한 박자 빠르게 올려붙일 수 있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1800m 레이스 2고요. 토요일 서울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로 준비한 레이스입니다. 직전 대비 변화된 경주 조건으로 인해서 은근히 혼전도 있는 레이스이며 고배당 때려먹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고 있고 어느 때보다 충실한 준비 과정을 거치면서 이번에 입상을 위한 열의를 불태우고 있는 마필입니다. 가장 유리한 전개를 끌어낼 수 있기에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판단을 했고 해당 마필과도 찰떨궁합인 기수가 기승하기에 적중에 대한 자신감은 넘쳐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토요 최대 메인 승부인 서울 10경주는 불안한 인기만은 가차없이 날려버리고 자신있게 1800m 출전에 최강의 전력을 선보일 마필, 특히 제대로 강승부 걸려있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999 고배당을 몰고 올 관심 마필을 강하게 추천드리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메인 승부 적중의 기쁨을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 11경주입니다. 2등급 1200m 레이스 2고요. 8번 거센 반격은 단거리 레이스에 특화된 전형적인 추입형 마필입니다. 최근 하이페이스 단거리 레이스에서 6연속 입상의 폭발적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이번에 다시금 1200m 출전하는 가운데 선두권 레이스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전개를 자유롭게 풀어낼 수 있는 장점을 보유한 만큼 이번에 다수의 선행마 출전으로 앞선이 치열하게 경합으로 흘러나갈 구도에서 수월하게 선입권 자리하고 경합 피해 레이스 운영이 가능하겠고 훈련 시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5번 영웅부활과 10번 컴플리트 타임, 6번 밀리언 파티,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3번 최강블레이드입니다. 평골절 병력으로 인해서 골편 제거 수술을 받았고 오랜 휴양 공백 이후에 이번에 38주 만에 실전 복귀전 나서는 가운데 주행 심사 시 건재를 과시하였고 훈련 컨디션 하자 없는 모습 속에 인코스 배정받아서 강공 선행 작전을 펼치며 막판까지 악착같이 버텨낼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